안녕하세요. 임경숙 변호사입니다. 오늘은 황혼이혼과 졸혼, 어느 것이 더 나은가 하는 거에 대한 이야기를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. 검은 머리 파뿌리 되도록 백년 하려고 하면서 결혼해서 아들, 딸 낳고 이십 년 넘게 살아온 부부가 어느 날 그만 살자, 헤어지자 그럽니다. 청천벽력과 같은 소리죠. 젊은 부부의 이혼도 늘고 있지만 그야말로 혼인생활을 오래 한 황혼이혼도 급격하게 늘고 있습니다. 통계청에 의하면 우리나라 전체 이혼의 삼십오 퍼센트가 황혼이혼이라고 합니다. 황혼이혼의 사유로는 성격 차이가 사십칠 점 이 퍼센트로 가장 많고, 그 다음으로 경제 문제, 배우자의 부정, 그리고 정신적, 육체적 학대라는 이유로 늘고 있습니다. 옛날에는 노년기를 인생을 마무리하는 시기라고 생각했고, 설사 배우자가 마음에 들지 않더라도 대부분 참고 살았습니다. 이제 와서 뭘 하는 생각이 많았지요. 자녀들 혼사에 또한 부부들이 이혼을 하게 되면 사돈집에 면목이 서지 않는다고 창피하다고 생각하기도 했고, 그래서 왼수 같은 배우자라도 끝까지 같이 사는 게 보통이었습니다. 그러나 이제 백 세 시대가 되었습니다. 비교적 건강관리도 잘하고 있고 경제적으로도 넉넉해지고 기대 수명이 늘어나면서 이제 더 이상 참지 못하겠다, 나도 이제 좀 편하게 살아보겠다 그러시는 분들이 많이 늘고 있습니다. 그래서 나도 새롭게 살아본다, 새로운 인생을 살아보자는 인식이 많이 늘어나고 있습니다. 반면 이런 황혼이혼과 더불어 졸혼을 선택하시는 경우도 많이 있습니다. 과거 한 연예인이 졸혼을 선택했다고 방송파에 나온 적이 있었죠. 그러자 또 유명한 작가가 또 졸혼을 선택했다는 이야기가 나왔습니다. 그러한 얘기가 나온 다음에 저희 사무실에 찾아오시는 의뢰인들도 아, 이혼이 나은지, 그러지 말고 졸혼을 하는 게 어떤지 많이들 물어보십니다. 황혼이혼은 말 그대로 이혼입니다. 완전히 남남으로 갈라서는 것이죠. 재산도 정리하고 가족관계 등록부도 정리하는 것입니다. 그러나 졸혼은 법률혼 관계, 법률상 부부인 관계를 그대로 유지한 채 서로의 삶이나 행동에 간섭하지 말고 각자 자유롭게 살자고 약속하는 것입니다. 대부분 배우자가 황혼이혼을 요구할 때 이혼을 원치 않는 상대방이 졸혼을 제안하거나 아니면 이혼이 엄두가 나지 않지만 더 이상 같이 살기 싫-, 싫고 간섭 없이 자유롭게 살고 싶은 황혼기의 부부가 서로 합의해서 졸혼을 선택하기도 합니다. 황혼이혼과 졸혼 중 어느 것이 더 낫다고 하기는 참 어렵습니다. 선택의 문제이죠. 이혼을 하면 모든 것이 법적으로 깔끔하게 정리되는 것이고, 졸혼은 따로 살더라도 여전히 법률상 부부이니까 법적인 문제를 그대로 남아 있습니다. 황혼이혼에서 가장 큰 쟁점은 재산분할입니다. 부부의 기여도에 따라 공동재산을 분할하게 되는데, 이것은 이혼 후 얼마나 안정적인 삶을 살아갈 수 있는지에 대한 아주 중요한 문제가 됩니다. 보통은 기여도를 부부에게 오십 퍼센트 인정을 해주고 있는데요. 혼인 기간 동안 경제활동을 하지 않고 육아와 가사에만 전념한 전업주부라도 부부 공동재산의 절반은 가져올 수 있습니다. 퇴직금이나 연금도 분할이 가능합니다. 그러나 졸혼은 법적으로 보장받는 제도가 아니기 때문에 재산 분할을 법원에 신청할 수 없습니다. 배우자가 졸혼에 동의하는 대신에 재산 분할을 이만큼 해주겠다 하거나 생활비로 한 달에 얼마씩 주겠다고 약속을 하였다 하더라도 실제로 상대방이 이를 지키지 않으면 배우자가 그걸 강제로 법원에 집행을 청구할 수가 없습니다. 그러다가 상대방이 자신의 명의로 된 재산을 졸혼 기간 중에 처분하여 몰래 숨겨놓기라도 하면 나중에 황혼이혼을 신청하더라도 재산 분할할 때 굉장히 불리해질 수 있습니다. 재산 분할은 파탄 시 또는 이혼소장 접수 시 기준으로 계산을 할 수도 있기 때문입니다. 여러분, 내가 지금 이혼을 해야 될지 졸혼을 하는 게 좋을지 고민이 되신다면 막연히 판단하지 마시고 전문가를 찾아와서 자세히 상담하시길 바랍니다. 그래야 이혼과 졸혼의 장단점도 비교하고 재산 분할을 하면 어떤 것이 유리한지 아니면 어떠한 불리한 점이 있는지 꼼꼼하게 점검하고 그 다음에 결정하시기를 바랍니다. 오늘은 황혼이혼과 졸혼 중 어떤 게 더 나은지에 대해서 같이 살펴보았습니다. 감사합니다.